이번에는 지리 세 번째 시간으로 critical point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적당한 이름이 떠오르지 않아 죄송하게도 영어로 표현을 했는데요. 그 의미는 이렇습니다. 첫째, 아차하고 지나치면 안드로메다로 가는 그런 곳. 둘째, 비슷한 맥락에서의 갈림길. 이런 곳들을 정리해 봤습니다. 첫 번째는 잠두봉 지하차도. 자, 내가 강변북로 일산 방향으로 가다가 합정역 또는 이 양화대교 남단으로 가려고 할 때 이 잠두봉 지하차도 일 점 이 킬로미터 전 도로 표지판에 여기 합정역 갈 차량은 사 차로를 타라 이렇게 나오죠. 이 그림에서 이 경계석 보이시죠? 일 차로, 이 차로는 일산과 성산대교 방향으로만 갈 수 있게 되어 있고, 이 삼 차로는 자, 내 목적지인 합정역이나 양화대교 남단으로 가려면 이 사 차로로 가기 위해서 이 실선을 넘어야 되는 그런 위반을 해야 되고, 따라서 끼어들기, 또 이 사실을 뒤늦게 알았을 때 뭐 급차로 변경을 한다든가 그로 인한 민폐와 또 체증, 그리고 사고의 위험도 감수해야 한다는 것이죠. 초보라면 사실 여기서 끼어들기도 쉽지 않죠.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 일 차로, 이 차로로 잘못 갔다면 이 원래의 원하던 목적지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목적지가 합정역이었다면, 자, 여길 지나쳤기 때문에 이 성산대교까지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양화대교를 넘는 것이었다면 이 성산대교 북단까지 가서 이렇게 해서 성산대교를 넘어서 노들길을 타고 여기서 이렇게 빠져야 되겠죠. 이거 차가 조금만 막혀도 좋게 한 시간은 걸릴 겁니다. 사실 지리 도입부에서 이 말씀을 빠뜨렸는데, 내비가 있는데 뭔 지리 공부냐? 아니죠. 영어 사전 있다고 단어 공부 안 하고, 계산기 있다고 구구단 공부 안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내비를 켜고 가더라도 지리를 알고 가는 거하고 아니고는 천지 차이인 것입니다.
이번에는 중랑교에서 이 동부간선도로를 타는데 망우리에서 청량리 방향이죠. 여길 타는데 이 입구가 무슨 뭐 시골 골목길 같이 좁아가지고 자칫하면 놓치기 쉽습니다. 이 사람들이 땅을 팔지 않아서일까요? 좌우튼 저도 택시한 지 한 한 달쯤 됐을까요? 여길 놓쳐가지고 손님으로부터 큰 곤욕을 치른 적이 있었는데요. 더군다나 이 망우로는 중앙차로 버스 전용이어서 어디 유턴할 데도 없습니다. 자, 알아두시고요. 이번에는 내부순환로 성산에서 이 강변북로 타고 이렇게 양화대교, 양화대교 넘기입니다. 자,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자유로, 이 부분이죠. 왼쪽 고가를 타고 내려가면 여기 강변북로 구리 방향을 타게 되는데요. 이 양화대교 남단으로 가자면 이 여기 화살표에서 일 차로로 네 번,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 차로를 바꿔야 하는데 문제는 이 거리가 너무 짧다는 거죠. 네이버 지도로 재보니 일 킬로미터가 조금 넘네요. 이거 운전 베테랑도 쉽지 않습니다. 사람들이 양보하나요? 사정이 이렇다는 걸 미리 알고 이 고가 내려오자마자 창밖으로 왼손을 내밀어 양보를 유도하면서 침착하게 진행하셔야 되겠습니다. 이럴 땐 초보운전 스티커도 도움이 되겠죠. 물론 앞서 일 강에서 보셨듯이 양보라기보다는 피해가는 거지만 말이죠. 어찌됐든. 이번에는 한강대교 북단에서 중앙대 또는 현충원 방면으로 갈 때입니다. 이 좌회전이 안 되니까 문제인 거죠. 자, 이 노란 줄을 보시면 이렇게 가서 이 코너에서 여기 확대하면 이 국립현충원 쪽으로 이렇게 우회전해서 가면 여기가 나옵니다. 이 파란 지점. 다시 확대해서 보면 크게 돌아서 이 고가로 올라가면 국립현충원, 그냥 우회전하면 한강대교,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이 아무 생각 없이 부주의하게 그냥 우회전, 이, 지-, 이 지점이죠. 이렇게 해서 고가를 타야 되는데 그냥 우회전하면 한강대교 쪽으로 다시 돌아가게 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겠고요.
좀 전에 이렇게 해서 여기서 고가를 못하고 잘못 우회전을 하면 이 빨간 원 여기 이 지점으로 오게 되는데요. 이 좌측 두 개 차로 좌회전하면 강보로 한강다리를 넘어가지만 걱정할 거 없습니다. 이 우측 차로로 진행하면 아까와 똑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. 그렇게 해서 한 바퀴 다시 돌면 되는데 이때 물론 머리도 돌겠죠. 그런데 여기 도로 표지판에도 나와 있지 않은 꿀팁이 있습니다. 자, 다리 남단에 접어들면서 이 중앙선 왼쪽 상도터널 방향의 요 오른쪽 끝차로, 즉 삼 차로로 이 노란 줄을 따라서 이동을 하면은 이 터널 위로 유턴해서 이 중앙대 방향으로 갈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많이 막힐 수가 있다는 거. 자, 정리하자면 이렇게 나왔을 때 터널 방향이 안 막히면 이렇게 유턴해서 이렇게 가고, 만약에 많이 막힌다면 아까처럼 이렇게 크게 돌아서 가는데 이 부분에서 고가 위로 올라가야 현충원 방향으로 제대로 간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이번에는 양화교 교차로에서 올림픽대로 타기. 양화대교가 아니고 양화교입니다. 자, 이 그림은 복잡한데 간단히 말해서 양좌공우, 양좌공우, 공우, 배우 공유로 기억할까요? 너무 나갔나요? 즉, 양촌로에서 올 때는 양천향교역, 가양역, 증미역 지나서 좌로 붙어가지고 이 노란 이 지점에서 좌회전하시면 이렇게 해서 이 염창 제이씨에서 이렇게 가면 하남 방향, 이렇게 가면 김포 방향, 여기 올림픽대로를 타실 수가 있겠고요. 다음에 공항대로에서 올 때는 발산역, 등촌역, 염창역 지나서 요 현대자동차 강서지점 여기 지나서 우로 빠지면 여기 이 노란 화살표 이 지점에서 좌회전을 하면 아까 여기서 만나는 거죠. 마찬가지로 쭉 가서 여기서 올림픽대로를 탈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넘어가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수교차로에서 올림픽대로 김포 방면 타는 방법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동작대로, 사당역, 이수역, 이 동작대로에서 오든 사평대로, 여기 서래마을, 이 서래마을 쪽에서 오든 모두 이 고가로 올라가야지, 고가 밑으로 가면, 고가 밑으로 가면 여기죠, 탈 수가 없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. 일단 고가를 탄 다음에는 바닥에 이 안내 표지를 잘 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서래마을 쪽에서 오면은 왼쪽, 동작대로 쪽에서 오면은 오른쪽, 아, 이렇게 돼 있네요. 참고로 여기 올림픽대로 가로 열고 김포공항 가로 닫고 이렇게 김포라고 특정해 놓은 것, 이것은 김포 방면으로밖에 못 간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없고 그냥 올림픽대로 이렇게 돼 있으면 하남 방향, 김포 방향, 양방향 다 갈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으로 지리 크리티컬 포인트 시간을 끝으로 지리에 대한 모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정말 잘 오셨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